자, 지금 안개등을 교체하려고 하면 휠하우스 커버에 보면 지금 고정핀이 있거든요. 고정핀이 박혀 있는데 얘는 중간에를 먼저 어, 빼주시고, 그리고 헤라를 이용해서 어, 제치면 빠집니다. 여기 두 개를 빼주시고요. 밑에 보면 어, 팔 밀리미터 얘를 고정할 수 있는 팔 밀리미터 어, 볼트가 또 고정이 되어 있어요. 얘를 풀면 안쪽을 열 수가 있습니다. 안쪽에 보시면 지금 보이는 어, 지금 전구가 지금 안개등이거든요. 저거 왼쪽으로 돌려서 어, 빼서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 안쪽에 보시면 꽂을 수 있는 부분이 위쪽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. 이쪽을 위쪽으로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. 지금 공간이 협소해서 영상에는 담기지 않는데 그렇게 한 상태에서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대로 커버를 닫아 주시고 어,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